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부산아재 그 토익 문제 풀이를 좀 시작할게요. 자, 우리 경북대 학생들 제가 그 과제로 내주고 난 다음에 문제 풀이를 다 많이 안 해줬죠. 이론 설명도 요점 정리만 해드렸기 때문에 그게 좀 더 이해가 좀 되시라고 제가 그 시제 부분 있죠. 우리 시제 부분, grammar checkup 이 부분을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그 나머지 분들도 아마 이거 보시는데 별 문제 없을 것 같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고요. 시제 문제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한 보통 그게 RC 기준으로 하면 한 300점대 초반까지, 초중반까지는 아마 보셔도 조금 remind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좀 더 부가적인 설명까지 넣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저는 경북대학교에서 지금 가르치고 있고요. 지금 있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도 지금 찍어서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셨으면 don't hesitate to ask me. 망설이지 마시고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번 문장 가볼게요. 자, 1번 문제는요. 자, 여러분, is traveling과 was traveling이 이제 선택을 하라는 건데, 여러분들 눈에는 제일 먼저 띄어야 되는 친구 하나 있어요. 저는 이 친구, while이라는 이 친구를 여러분들이 조금 한번 봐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while은 접속사죠. 접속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here is 하나, 여기에 보면 could not be contacted라 해가지고 동사 덩어리가 하나 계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A와 B가 전부 동사 덩어리니까 이 자리가 또 동사 덩어리예요. 그래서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거 while 자리가 비어 있을 때는 뭐다? 동사가 이제 한 개냐 두 개냐 확인해 보시고 동사가 두 개라면 접속사를 이 자리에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anyway 이제 동사 파트 하니까요. 여기서 is traveling, was traveling 해가지고 she와는 잘 어울립니다. 수일치는 완벽하게 됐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 찍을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last week을 보면서 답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last week 뭐죠? 지난주. 지난주는 뭐다? 과거. 과거니까 우리는 여기서 아무 망설임 없이 was traveling 찍어주시면 되겠어요. 자넷은 연락이 안 됐네요. 그녀가 지난주에 홍콩을 여행하는 동안 또는 출장 가 있는 동안 뭐 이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익에서는 이거 travel이란 말도 있잖아요. travel. 그냥 아예 그냥 뭐 방하, 그 뭐죠? 휴가라는 <laughs> 말이 없다면 그냥 막 편안하게 출장이라고 해석하는 게 더 좋을 겁니다. 네, 그럼 내려가 볼까요? 밑으로. 2번 문제. 자, 우리 2번 문제는 또 어떤 또 우리에게 난관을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스터 다니엘이 시작하고요. 그 다음 attend, will attend가 있습니다. 자, attend, 참석하다죠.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 참석하는 거니까, 미스터 다니엘 다음에 attended 또 그 다음 will attend 와가지고 수일치 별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사람은 둘 다 능동태인데, 사람이 뭐 참석하는 거니까 뭐 어디 참석한다 능동태 오는 거 아무 문제 없고요. 게다가 뒤에 An important conference 해가지고 뒤에 명사 덩어리 목적어가 계시니까 별 뭐 능동태 오는 건 문제 없습니다. 그렇다면 두 개 다는 뭐다? 수일치, 그 다음에 태 문제는 일단은 벗어났고요. 그럼 여기서는 attended, 과거냐? will attend, 미래냐의 싸움이네요. 자, 그럼 여러분, 그럼 저는 이걸 보면서 있잖아요. 해석 안 하고요. 그냥 한번 눈으로 쓱 훑어보면서 뭘 보겠다? Next week을 보겠다. 자, next week 뭡니까? 위에서 아까 last week이란 말이 있었지만 last week은 과거라면 next week은 뭘 나타낸다? 미래를 나타내요. 그리고요, 한 가지 이건 야매 팁인데요. next라는 말이 보이면은 여러분들은 별다른 걱정 없이 그냥 막 미래 시제 찍는 게 좋습니다. 네, 넘어가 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3번 문제 finally 마침내라는 말이 있네요. 자, finally 마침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A는 got, 그 다음에 B번은 have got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got과 have got의 차이를 하라면 솔직히 뭐 문법적으로 설명하라 그러면 조금 그래요. 조금 약간 추상적으로 설명해야 되지만 have got은요, 일단 현재 완료니까 현재 완료의 뜻은 뭐냐면 과거의 일정 시점에서부터 지금까지 뭔가가 영향을 주든지 되어오고 있든지 쭉 오다가 지금 마쳤든지 뭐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A번의 got, 과거 시제는요, 그냥 과거의 그때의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하고는 연관성이 있다 없다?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그냥 없다고 그냥 생각해 버려요. 왜? 지금까지 연관이 있다는 표현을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그럼 이렇게 또 해석을 하면서 문제 풀어야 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눈에는 뭐가 보여야 된다? Since. 자, 여러분, since라는 친구는요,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돼요. 접속사일 때는 두 가지가 또 되거든요. 하나는, 물론 둘 다, 부사절 접속사 중에서 두 가지 뜻이 나오는데, 뭐가 되냐면, since는 때문에, 그리고 또 뭐 한 가지 더, 무엇 이래로가 되죠. 자, 근데요, 때문에일 때보다는 무엇 이래로는요, 특별한 규칙을 지키고 있어요. 이 뒷부분에 since 다음에 뭐가 나온다? 이렇게 I worked처럼 과거 동사가 나오든지, 아니면 뭐 when I was at 아니 I was at 아니다 아니다 I was in 뭐 예를 들어서 military service 이런 식으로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이런 것처럼 어떤 뭐 과거 동사 오거나 아니면 과거 시점 뭐 이런 것들 나오면은 이제 뭘 찍어라? Since 다음에 과거 동사나 과거 시점 보이면 여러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뭘 찍어주면 되죠? 현재 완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나요? 자, 그 다음에요. 내려오겠습니다. 해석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네, 그까지는 안 해드립니다. 자, 4번 가볼게요. 자, 4번 when이 문장 맨 앞에 나왔어요. 그리고 쉼표 있네요. 그럼 부사절 접속사로서 when은 뭐다? 시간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가 됩니다. 자, 시조부접. 그 중에서도 when은요, when, if, unless, once와 함께 1군이라고 제가 가르치고 있죠. 그 다음에 1.5군은 after, before. 그 다음에 나머지 2군 시조부접에는 since, until, 그 다음 while 등이 있다고 제가 가르쳐 드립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일단은 여러분들은 쉼표 다음에 동사를 한번 보세요. Turned on이라는 동사가 보일 거예요. 뭐가 보이죠? Turned on. 이게 뭐지? 켜다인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turned on을 켜다 이거보다는 저는 뭘로 보자? 제일 먼저 과거 동사라고 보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시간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 뒤에가 빈칸이고 그 다음에 쉼표 넘어 주절에서 뭐가 나왔다? 과거 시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시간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는 뭘 좋아한다? 시제 지그들 안에 지그들이 정해놓은 시제의 원칙을 좋아라 해요. 그러면 주절의 과거나 과거 완료가 오면 여기 조건절에 뭐가 와야 되죠? 네, 과거 와야겠죠. 그래서 답은 뭐 when he lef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번도 leaves 해가지고 he leaves 수일치는 지금 맞추어주고 있죠? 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5번 문제 가겠습니다. 5번 문제는 뭐예요? 자, 5번 문제에서는요. The warranty blank already, so you should pay for the service. 자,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시제의 증거가 좀 잘 없는 것 같아요. Already 이미란 말인데 요거 갖고 우리가 뭐 시제의 증거를 완벽하게 예단을 한다. 이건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건 좀 놔두고요. 그 마음은 많이 가고 있죠. 예, 알아요. 근데 하지만 이건 어떨까요, 여러분들? The warranty. 그러니까 warranty라고 하는 warranty가 품질 보증이에요. 이미 뭐 되어졌어요. So 그래서 you should pay for. 니는 지불해야 됩니다. 무엇을? The service. 서비스 charge를 서비스를 비용을 당신은 지불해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will expire, 미래에 expire 된다는 건 지금은 유효한데 왜 돈을 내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the warranty has expired alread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already에서 현재 완료나 과거 좋아하는 거 알고 계신 분들은 과거 시제가 없기 때문에 바로 찍으셔도 문제가 전혀 없겠네요. 네. 됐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아참, 10번 문제가 조금 특이한 게 있어가지고 잠깐만 10번 문제는 잠시 한번 보고 좀 마무리할게요. 자, 여러분 10번 문제에서는 제가 다른 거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이 starting이라는 표현, starting이라는 이 표현이 조금 중요합니다. 이 starting은요, as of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starting은요, as of beginning 이런 뜻도 돼요. 그러면 starting 외울 때는요, beginning, as of 같이 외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이 뜻이 뭐냐? 언제부터란 뜻이 돼요. 언제부터. 그래서 여기서 보면요, 언제부터란 말이 되기 때문에 언제부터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무슨 시제를 주로 좋아하냐면 미래 시제를 무진장 무진장 사랑한답니다. 요거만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예, 됐습니다. 그럼 요건 좀 해석해 드릴게요. 8월 달부터 정부는요, 뭐 할 것이다? 모든 공무원들에게 새로운 규칙을 따르라고 뭐다? 요구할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Starting in August, 8월 달부터. 우리 날짜나 요일 앞에는 on이지만 월, 연도 이런 좀 큰 단위 앞에는 뭘 쓰기로 했죠? In 쓰기로 했죠? 네, 됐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See you later.